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분 좋은 월요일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아마 더위에 많이 지치실 것 같은데요. 그래도 힘내서 몸 보신할 수 있는 그런 되게 많은 음식들이 있어요. 뭐 삼계탕이라든지 자라탕이라든지 뱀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종류의 그런 탕들을 어쨌든 본인의 구미에 맞게 좀 드시고요. 체력 관리 좀 잘하셔서 이번 여름 공부하시면서 지치지 마시고 잘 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문제에서 얘기하는 사례에선 떡볶이와 순대를 먹고 있는데 제가 앞에서 열거한 그 많은 것들 중에서 떡볶이와 순대가 가장 맛있어 보이는 이유는 뭘까요? 본인이 가장 맛있는 걸로 드시면 돼요. 자, 다음 자료에 대한 분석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저희 13번 문제 풀어봅니다. 단 떡볶이 소비의 기회비용은 순대로, 순대 소비에 비해 기회비용은 떡볶이로 표시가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매달 회비 6만 원으로 현재 간식을 먹는다는 가정을 하고 있죠. 바로 소비 가능 곡선에 대한 내용이고요. 가지고 있는 예산이 6만 원인데 그걸로 떡볶이는 얼마까지 먹을 수 있냐면 20인분까지 먹을 수 있대요. 그 얘기는 1인분에 계산되죠? 이런 거 먹는 거니까 되게 간단하게 1인분에 3,000원이란 얘기고요. 그 다음 순대는요. 지금 6만 원으로요. 32분까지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1인분에 2,000원. 엄청 저렴하네요. 순대는. 자, 그래서요. 떡볶이와 순대만을 구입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요. 소비할 수 있는 가능 곡선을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1인분의 가격은 당연히 떡볶이가 순대보다 높을 거예요. 왜냐면 똑같은 예산을 가지고요. 떡볶이를 먹을 수 있는 양보다 순대를 먹을 수 있는 양이 더 많기 때문에 가격은 순대가 더 저렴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을 거고요. 자, 떡볶이 1인분을 먹기 위해서 나는 순대를 얼마 포기해야 되느냐? 떡볶이 20인분을 먹기 위해서 떡볶이 20인분을 먹기 위해서 순대 30인분을 포기해야 돼요. 떡볶이 하나라고 얘기한다면 순대는 1.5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떡볶이 1인분 소비의 기회비용은 당연히 순대 1.5인분이다. 맞는 선지가 되고요. 자, 떡볶이 10인분이다. 그러면 그 얘기는요. 떡볶이 원래 20인분까지 먹을 수 있는데 20인분 중에 10을 포기했다는 얘기예요. 다시 얘기해서 떡볶이 원래 여기까지 먹을 수 있었는데 10개를 버린 거죠. 이만큼 버리고요. 10개 버리고 지금 10인분만 먹겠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그때 함께 소비할 수 있는 순대 얼마냐? 떡볶이 10개를 버렸기 때문에 떡볶이 10개 소비에 대해서 순대는 1.5개가 생긴다라고 했죠. 하나에 대해서 1.5. 떡볶이 10개라고 얘기한다면 순대 15인분을 먹을 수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10개를 버리고 여기 순대 15를 획득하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떡볶이 10인분, 순대 15인분 동시 구입은 당연히 가능한 조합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4번이에요. 떡볶이 1인분의 가격이 2배가 됐어요.
떡볶이 1인분의 가격이 2배가 됐다. 그러면 그만큼 떡볶이를 먹을 수 있는 숫자가 줄어든다는 거죠. 떡볶이 이제 여기까지밖에 못 먹어요. 그러면 기회비용 이렇게 되죠. 옛날엔 순대 30인분을 먹기 위해서요, 떡볶이 20인분을 포기했어야 되는데 이제 똑같이 떡볶이 순대 30인분을 먹기 위해서 떡볶이 10인분만 포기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기회비용은 2배가 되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기회비용은 2분의 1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회비용은 일단 그래프의 기울기 가지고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기울기 자료들을 잘 이용해 보시면 기회비용 보시는 거 생각보다 할만하거든요. 13번은 소비 가능 곡선에 대한 완전히 이해를 해줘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본인이 지난주에 배웠었던 소비 가능 곡선과 생산 가능 곡선에 대한 그래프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기회비용을 심화시키는 그래프의 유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반드시 보시면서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13번의 정답은 그래서 4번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희 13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